지난 이야기. 드디어 설산지대에 입성한 플래시김, 각종 몬스터와 교전을 하며 은기시대로 접어듭니다. 시간이 지나 집에서 재정비하는 도중 트롤들의 기지 침공이 이어지는데, 뭐야? 뭔 일이야?
플래시김, 네가 그동안 우리 동정을 유린한 대가를 치르게 해주겠다. 각오해라!
하지만 놀랍게도, 아니지, 예상했던 대로 별다른 타격은 없었습니다. 이미 난 설산 지역에서 놀고 있는 몸이라고. 고작 트롤 몇 마리로 나를 죽일 수는 없지. 너희들은 영원히 나의 장난감이다. 아하하하하하하.
저러고 계속 놉니다.
트롤들의 공격은 막아냈으니 도구 선반을 추가로 건설해서 작업대 레벨을 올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저희가 얻는 장비들은 고급 장비이다 보니 업그레이드를 틈틈이 해주셔야 하거든요. 오늘 저의 목표는 은갑옷을 만들어서 팔라딘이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정확히는 늑대가죽 갑옷이지만요. 어쨌든 은이 들어갔으니 팔라딘이라고 우길 겁니다. 시간이 지나서 다시 은광맥을 채굴하고 있는데 뭐 거의 산을 밀어버릴 것처럼 곡괭이질하고 있죠? 그 정도로 은이 넓게 분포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는 다 캔 것 같으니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산은 이렇게 가끔씩 눈보라가 몰아쳐서 시야를 방해합니다. 그래도 뭐 늪지대보다는 좋아요. 적어도 여긴 밝으니까요. 또 밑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야, 니들도 징글징글하다. 어떻게 볼 때마다 맨날 싸우고 있냐? 기왕 이렇게 된 거 바위골렘 한번 잡아봅시다. 마무리는 곡괭이샷! 이렇게 바위골렘을 잡으면 수정이라는 아이템을 줍니다. 근데 이 수정은 활용도가 없습니다. 아마도 미구현템이겠죠. 그러니까 이 골렘은 그냥 쓰레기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
이제 집으로 복귀해서 늑대 갑옷을 만들려고 합니다만 이런, 은이 부족합니다. 도대체 늑대 방어구인데 가죽보다 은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건 무슨 경우죠? 이거 진짜 팔라딘 맞다니까? 그리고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종결무기 드라우그 활에도 은이 들어간다는 건데요. 이쯤 되면 은이 얼마나 많이 필요한지 아시겠죠? 그럼 뭐 어쩌겠습니까? 또다시 은 채굴해야죠 뭐. 이제부턴 은이 정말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곡괭이질을 많이 해야 하거든요? 근데 우리한테는, 아니지, 저한테는 시간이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모두 좀 쓰겠습니다. Moon Crystal Power! 만족스럽군. 그리고 돌아와서 다시 은을 녹여주시고요. 이렇게 녹인 은을 이용해 늑대 갑옷 좀 만들겠습니다. 바지보다는 갑옷을 만드시는 게 효율이 좋으신데요. 그게 왜냐면 여기에 보시면 갑옷에는 냉기 저항이 붙어 있습니다. 그 말은 이걸 착용하면 이제부터는 등산할 때마다 냉기 저항 포션을 안 먹어도 된다는 거죠. 또한 밤에도 추위 버프에 면역이 됩니다. 단 물에 젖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주의하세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그 발헤임의 종결무기 드라우그의 송곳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지 보십시오. 역시 종결무기입니다. 이 활은 늪지대 종양나무에서 얻은 찌꺼기로 만든 활이기 때문에 활에 기본적으로 독 데미지가 붙어있습니다. 몇 수 앞을 내다본 저는 늪지대에서 이미 이것들을 많이 캐왔죠. 그리고 흑요석 화살을 많이 만들어 둡시다. 이 흑요석 화살이 화살 중에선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재료 모으는 게 어렵지도 않은데 데미지도 준수하거든요. 그리고 늑대 망토도 만들겠습니다. 이건 늑대의 트로피가 있어야 제작이 가능한데요. 얼마 전에 참호전 하다가 우연히도 트로피를 얻게 되었거든요. 있으면 뭐 써야죠. 안 그렇습니까? 와, 진짜 은이 정말 많이 필요하군요. 주경 야독의 끝판왕인 주경 야경을 하게 되다니. 아니, 미쳐가지고 이것들이 진짜 좀 내버려두지. 웬만하면. 또 늑대야?
이때를 노렸어.
뭐야? 이성 늑대?
지금이다!
진짜 참호가 아니었으면 벌써 죽었겠네. 이것이 참호전의 중요성인가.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이, 이성 늑대 근처에 있지? 당장 나와. 나와 함께 자웅을 겨뤄보자. 어휴, 이게 무슨 꼴이야. 남들은 저 이성 늑대 taming 하겠다고 taming장 만들어서 사육하는데 저는 귀찮아서 그런 거 못하겠더라고요. 아무튼 뭔 상관이야. 다시 작업에 집중해봅시다.
잠시 후.
이렇게 많이 파놓았는데 아직도 은광맥이 탐지된다는 게 너무 놀랍습니다. 게다가 생각보다 많이 있었네요. 역시 모드의 힘은 놀랍습니다. 이 모드는 발헤임 모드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으니 궁금하시다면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십시오. 어쨌든 이번에는 프로스트너라는 냉기 해머를 만들려고 합니다. 한손 둔기인데 냉기 속성을 지녀 적을 둔화시킬 수 있는 무기죠. 문제는 재료 중에 이미르의 살점이라는 독특한 재료가 있습니다. 이건 어디서 구하냐고요? 예전에 저희가 보았던 드워프 상인이 팔고 있습니다. 뭐 넉넉하게 열 개쯤 사주겠습니다. 어차피 돈 넘쳐나잖아요. 이렇게 프로스트너를 만들고 한번 실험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날.
잠시 늪지대로 왔습니다. 아까 만든 프로스트너는 은으로 만든 무기입니다. 그래서 신성 속성이 달려있죠. 이렇게 드라우그 같은 언데드 놈들은 신성 속성 무기에 도트딜을 받습니다. 뭐 워낙에 망치질 자체가 아프니까 의미가 있나 합니다만, 그래서 여기 왜 왔냐고요? 이 종양 찌꺼기 좀 얻으려고요. 드라우그 활 강화하려면 이 찌꺼기도 필요하거든요. 아, 은이 또 부족하네? 그럼 밖에서 은을 가져와서 강화해주면 되겠지 뭐.
슬슬 모더의 위치를 확인하고 싶은데요. 저런 유적지 안쪽에 비석이 있는데 그 비석을 확인하면 위치가 확인 가능하거든요. 한번 살펴봅시다. 비석이 있나? 네, 없네요. 하긴 내 인성이 그렇지 뭐. 이 야간에 설산을 탐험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십시오. 참 비참하지 않습니까? 쟤들은 또 저기서 뭐해? 강 건너 불구경이 딱 이럴 때 쓰는 말인가 싶기도 하고, 이미 저의 장비는 늑대 갑옷 풀 세팅에 근접무기, 프로스트너, 원거리 무기, 드라우그 활, 완벽한 팔라딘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은광맥을 털기 위해 여행을 떠날 필요는 없는...
사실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
씨발 무슨 쌍골렘? 게임하면서 골렘이 쌍으로 있는 건 처음 보네. 저 독고다이 끝판왕이 둘이나? 어휴, 이 야밤에 이게 웬 쌩고생이야. 어? 미친, 이게 맞는다고? 무슨 주먹이 루피야 뭐야? 아니 씨발 막았잖아 분명. 뭐가 이리 아프냐. 어쨌든 이 녀석은 죽여버리고 이 기회에 본메스의 능력을 한번 사용해봅시다. 야 골렘아, 어디 한번 때려봐라. 오, 확실히 덜 아프네. 진짜 본메스가 대단한 액티브 스킬이구나. 본메스가 있으면 널 두려워할 이유가 없지. 야 덤벼. 오늘 내가 너의 사지를 분해해주겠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어딜 보십니까? 그건 저의 잔상입니다. 각오해라! 으아!
쭈빼기.
어휴, 진짜 발헤임하다가 위경련 일어나겠네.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 산맥을 올라가다 보니 드디어 세 번째 드래곤알을 발견했습니다. 이로써 모더의 소환 조건은
이때를 노렸어.
이제 모아온 재료를 이용해서 늑대 갑옷을 풀강으로 강화하겠습니다. 그리고 평원에서 질 좋은 나무 좀 수집하고요. 뭐야? 이거 던전이야? 와, 뭐 이런 데에 던전이 있어? 입구 앞을 바위로 막아놓았네? 이거 진짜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아우, 이 댕댕이 놈들이 또 매번 느끼는 거지만 얘들이 은근히 아프면서 귀찮단 말이죠. 그리고 이놈의 유적은 맨날 비석이 없군요. 이걸 이래서 모더한테 언제 도전하지? 또 이상한 비석 하나 발견했고요. 하, 벌써 날밤을 새다 보니 육십일 일 차입니다. 어? 저 밑에 유적? 그 안쪽에 저 붉은 빛은 틀림없이 비석일 겁니다. 저걸 읽어보면 모더의 위치를 알 수가 있겠지. 일단 좀비 새끼들은 나오시고요. 이거 봐, 비석 맞다니까. 옆에 상자부터 챙기시고. 야, 이번엔 얼마나 멀리...